반갑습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팔일 시장이 마감이 됐는데 오늘 많이 빠졌어요. 그죠? 여기가 오 분봉 흐름입니다. 오늘 시장이 많이 내렸습니다. 왜 내렸을까요? 우리가 주식을 하기 전에 항상 먼저 알아야 되는 거, 무엇 때문에 이게 움직였느냐, 시장도 종목도 어떤 이유로 이게 이렇게 위로 아래로 움직였느냐 하는 걸 먼저 알아야 우리가 매매할 때 조금 더 좋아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마감 시황 먼저 한번 들여다볼 텐데요. 오늘 시장을 지배했던 이슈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중국이었다. 여기 보이시죠? 시진핑 하야구 등장, 중국 지도부 크게 당황. 이 무슨 이야기냐면, 어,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계속 시행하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완화한다고 해서 잠깐 시장이 랠리를 막 보였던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 결국은 그 봉쇄 정책을 완전히 풀어주지 않고 계속해서, 어, 좀 스트레스를 주다 보니까 이제 시민들이 아, 더 이상 못 버티겠어 하면서 저런 시위에 어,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시장에 불안감이 조금 생긴 거죠. 중국 하면 뭡니까? 세계의 공장이에요, 공장. 세계의 공장이 멈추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폰 출하량 급감한다는 소식 들어보셨죠? 불과 지난주 금요일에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이폰, 폭스콘, 정저우 공장 사태로 애플 일주일에 일 점 삼 조 손실. 근데 이게 세계의 공장, 중국의 공급망이 어떤 위협을 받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시장의 멘탈이 조금 흔들렸다. 그럼으로 인해서 약간 위험을 회피하는 성향이 나타나면서 우리 시장이 과하게 좀 빠진 면이 있습니다. 근데 잘 보면 우리 시장 오늘 흘러간 거를 잘 보면요, 외국인이 선물 시장에는 매수를 꽤 강하게 했어요. 근데 기관이 받쳐주지 않았죠. 기관이 지금 마지막에 살짝 요게 시간에까지 끝나면서 조금 올라오기는 했는데 전체적으로 좀 과하게 내린 감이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되돌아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뒤쪽으로 갈수록 주, 이번 주에 뒤쪽으로 갈수록 시장 주목도가 높은 그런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는 맞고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이냐. 자, 여러분 어디 가서 돈 주고 이런 정보 받고 그럴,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요. 제가 채널을 만들고 이제 시작하는 과정에서 여러분과 함께 어, 소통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제가 알고 있는 정보와 시황 그리고 어, 매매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충분히 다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채널 개시 초반, 어, 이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한번 입장해 주시면 뭐 제가 채널을 닫고 뭐 주식시장을 떠나기 전까지는 계속 운영이 되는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장중에 아침에 이제 미국 시장 지나간 거 보고 아침에 아침 시황으로 한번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장 중간중간에 특징주와 또 우리가 매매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 잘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